경기남부 뉴스센터 김정순입니다. 이번 위클리 뉴스 평택 지역 소식을 김경훈 기자가 간추려 전해드립니다.
수도권내륙선 제4차 국가철도망 사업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이를 추진해온 안성시와 화성시, 청주시, 진천군 단체장 등은 29일 안성시청 대회의실에서 합동 기자회견을 갖고 조속한 추진을 위해 행정협의체를 구성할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와 함께 화성도 우리 서철모 시장께서 남은 행정 절차와 일정 등이 차질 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4개 시군과 함께.
우리 타당성 조사라든지 이후에 예산 확보라든지 이런 부분과 관련돼서 4개의 지자체가 꾸준히 협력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도권과 충청권의 인적, 물적 교류가 확대되고 경부축으로 집중된 철도 이용을 분산하는 새로운 발전축을 형성해 수도권과 지방이 함께 균형 있게 잘 사는.
그래서 그와 같은 어려운 점을 하계 시군이 머리도 맞대고 고민도 하고 또 중앙정부를 진짜 발이 닳도록 많이 갔습니다.
제4차 국가철도망 사업에는 평택에서 안성을 거쳐 이천 부발읍까지 이어지는 평택 부발선이, 기흥 동탄 오산을 잇는 분당선 연장 사업도 신규 사업으로 최종 반영됐습니다.
네, 먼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연속성이 있어야 될 거잖아요. 근데 어떤 노력들을 하실 건지.
네네. 이 사업이 과연 적자를 보지 않고 수익성을 발생시키면서 가야 되는 이런 사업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 화성시의 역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변에 있는 500만 우리 시민들이 이용을 하실 거 아니겠습니까? 상당히 화성시의 어떤 역할이든지 미래가 좀 같이 밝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도권 내륙선은 화성시 동탄역을 시작으로 안성시와 진천군을 거쳐 청주국제공항을 잇는 연장 78.8km의 사업비 약 2조 3천억이 소요되는 철도 사업입니다. 이를 추진해온 경기도와 안성시, 화성시, 그리고 충청북도 청주와 진천군이 2019년 3월 4개 시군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후 시민 서명운동과 국회 토론회, 민관 합동결의회 등 철도 유치를 위한 염원과 의지를 피력해온 결과 제4차 국가철도망 사업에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경기 남부에서 뉴스프리존 김경훈입니다.
입맛이 없네.
야채 먹기 싫은데.
슈퍼오닝으로 활기찬 아침을 시작하세요. 평택이 키운 신선한 농산물 슈퍼오닝. 슈퍼오닝으로 건강한 아침을 시작하세요.